골프를 시작하는 초보 골퍼 여러분, 굿샷김프로 선생님이에요. 오늘부터 골프 처음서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안 하셨을 테니까 일단 이렇게 쭉 올리면 쭉 쭉 올리면 이쪽에 좋아요 버튼이 있어요. 이 아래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고 곧 시작해 볼게요. 출발합니다. Go go go!
안녕하세요, 나복입니다. 전번 시간에 무엇을 했었냐면 테이크백을 어떻게 좀 더 쉽게 할 수 있냐 요 얘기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테이크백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고 제일 힘들어하는 백스윙, 백스윙, 백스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구력이 2, 3년 이상이 되신 분들이 대부분 얘기하는 것들이 백스윙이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백스윙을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백스윙은 원래 아니지, 백스윙은 원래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려운 것을 내 몸에 어느 정도 맞춰 놓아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좀 더 편하면서, 아니 편할 수는 없겠지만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백스윙이 있을까요? 바로 있습니다. 백스윙을 좀 더 편안하게 하려면 뭔가 몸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몸이 옆으로 돌아가는 준비. 얘도 돌아가죠? 돌아가는 준비. 그 다음 몸과 손이 이렇게 따로 노는 준비. 이 두 가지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연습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주 쉽습니다. 요거 하루에 10번씩만 해보시면 백스윙 탑 만들기 굉장히 쉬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요 그립의 끝을 배꼽에다 꽂고 이 샤프트를 수평으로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손을 이렇게 쭉 뻗어서 텐트의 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배를 찌르고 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이 샤프트가 지면과 수평을 이루면서 될 수 있으면 머리를 잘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요렇게 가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샤프트가 지면과 수평이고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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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세요. 발은 멈추고 그대로 갈 수 있는 데까지 간 다음에 손만 삑 굴리면 이것이 자기가 충분히 할 수 있는 백스윙이 됩니다. 아니죠. 백스윙이 됩니다. 뒤에서 보여드리면 똑같습니다. 지면과 수평이 되게 하고 그대로 그대로 요 정도까지밖에 못 오네요. 그런 다음 삑 올리면 이것이 바로 백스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하게 되면 이 등짝이 굉장히 좀 아픈데요.
이럴 수가!
이 등짝이 아픈 것이 정상입니다. 요렇게 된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방금 내 몸으로 아픔을 느꼈듯이 그대로 어드레스를 하고 그대로 몸이 옆으로 돌아서 아픈 것을 느끼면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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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올리면 백스윙의 top이 완성이 됩니다. 골프 참 쉽죠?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가시기 전에 쭉 올리면 좋아요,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